입 밖으로 꺼내면 인생 망하는 말 세 가지. 일. 사생활. 당장 어제까지 연락하던 사람과 오늘 끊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게 인간관계다. 한때 믿었던 사람에게 어렵게 꺼내놓은 속마음이 있었더라도 관계가 끝난 후라면 그의 술자리 안주거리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다. 행복을 나누면 시샘을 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 이. 뒷담화. 뒷담화하길 좋아하는 사람으로 인식되면 믿을 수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힌다. 그리고 뒷담화는 반드시 당사자에게 전해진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가볍게 내뱉는 몇 개의 뒷담화에 당신은 인생에서 가장 비싼 신뢰를 날리게 된다. 삼. 남의 비밀. 누군가가 나에게 비밀을 털어놓았다면 그것은 나를 믿고 의지하기 때문이다. 상대방이 나에게 비밀을 이야기했으면 듣고 바로 잊어야 한다. 내 입을 떠난 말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다. 간지러운 내 입 때문에 나를 믿어주는 소중한 사람을 잃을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감사합니다.